친한계는 정반대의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당원게시판 논란의 책임을 친윤계에 돌리며 강하게 반발하고 있는데요. 하다하다 이재명 대표 선고 날까지 재를 뿌리냐며 불만을 터뜨렸습니다. 또한 친한계 관계자들은 비공개 회의에서는 한마디도 하지 않다가 일부러 취재진이 있는 공개 회의에서 비판을 쏟아냈다고 주장하며 친윤계를 비판했습니다. 특히 과거 익심 논란을 예로 들며 시간이 지나면 한 대표가 잘 대처한 것으로 평가받았던 것처럼 이번에도 시간이 해결해 줄 것이라는 기대를 내비쳤습니다. 하지만 이번 갈등은 그렇게 간단히 해결될 분위기가 아닙니다. 사실관계가 어느 정도 드러난 1심 논란과는 달리 당원게시판 논란은 게시자의 신원이 확인되지 않는 한 의혹이 해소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양측 모두 이재명 대표 판결 이후 갈등이 더 커지는 상황을 경계하던 분위기였지만 이제는 더 이상 물러설 수 없다는 입장인데요. 장예찬 전 최고위원은 이 대표 판결이 끝났으니 더 큰 폭풍이 몰아칠 것이라고 경고했고, 친한계도 이번 주 고발 조치가 이루어지면 누가 한동훈 죽이기에 나섰는지 실체가 드러날 것이라며 맞섰습니다. 여당 내 갈등은 추가 폭로전과 법적 다툼으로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이번 사태가 국민의힘의 내부 문제를 넘어 정치권 전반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앞으로의 상황을 주의 깊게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자유롭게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고요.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하는 일이 안 되고 부자가 되고 싶은데 열심히 일해도 밑빠진 독에 물 붓는 느낌이시지 않습니까? 매일매일 열심히 살아도 자꾸 늪에 빠진 것처럼 일이 잘 안 풀리는 느낌 때문에 인생이 재미도 없고 나만 잘못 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시지 않습니까? 오늘 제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은 정말 일생에 한 번뿐인 기회가 왔다는 걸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구독자님들도 앞으로는 떵떵거리면서 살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채널을 좀 더 성장시키기 위한 이벤트를 하나 진행할 건데요. 저번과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100% 무료로 진행할 겁니다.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매일매일 10만 원을 벌 수 있는 이벤트를 진행을 할 건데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쏟아져 나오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 어떤 기업이 앞으로의 미래가 밝을지 파악해 돈을 많이 벌고 있는데요. 하지만 나이가 있으시고 쏟아지는 정보들이 어떤 게 진짜인지 분별력이 떨어지는 분들은 좋은 기회가 와도 그냥 지나치기 마련입니다. 근데 웃긴 게 돈이 항상 없어서 힘든 삶을 살고 있는 가난한 자들은 불평만 하지 부자들처럼 절대로 행동하려고 하지를 않습니다. 게으른 사람들이 돈이 없어 못 사는 것이 당연한 세상 이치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구독자님들은 저를 만난 게 행운이시니까 지금 바로 그 방법들을 구독 버튼 하나만 눌러주시는 조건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1분만 집중해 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미국의 엔비디아 기업을 아시죠? 엔비디아 기업은 10년간 3만 퍼센트 가까이 성장을 했고 지난 한 해 만에 240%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기업의 가치를 알고 미리 조금만 투자를 했더라도 어마어마한 돈을 벌 수 있었을 겁니다. 우리도 미리 알았으면 많은 돈을 벌어서 지금 일도 안 하고 마음껏 돈만 쓰는 부자의 삶을 살고 있겠죠. 그래서 구독자님들도 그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 선착순 100명 한정으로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구독자님들에게 매일매일 상승할 종목들을 이렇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작게 100만원 정도만 굴리시더라도 매일매일 10만원씩은 벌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 무슨 종목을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팔아야 하는지 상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돈을 벌 수 있는지 믿기지 않으신다면 일단 종목만 먼저 알아가시고 사시는 건 나중에 하셔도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 채널을 좀 더 성장시키기 위한 구독자 무료 이벤트이기 때문에 일절의 비용이 들어가는 건 없습니다. 한시적으로 진행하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절대로 이번 기회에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지금 보이시는 010-2453-7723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문자 메시지 하나 보내놓으시면 매일매일 상승하는 종목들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독자님들이 수익을 보셔서 부자가 되시고 감사 인사는 그냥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시면 이분들처럼 수익 났다라고 인증 한 번만 해주시면 됩니다. 행동을 하지 않으면 절대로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남들보다 빠른 정보들로 작게 소액으로도 큰 돈을 벌 수가 있으시니 이번 구독자 이벤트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이벤트들을 준비할 테니 오늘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좋은 이벤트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